여러분들은 한국 학생들의 특징이 무엇인지 알고 계십니까? 미국이나 다른 나라로 유학을 간 한국 학생들을 지도한 교수님들이 하나같이 말씀하시는 것은 한국 학생들은 매우 똑똑하다고 말합니다. 그리고 성실하다고 말합니다. 모르는 것이 있으면 열심히 공부해서 모르는 것을 자기들이 찾고 알려고 노력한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이런 한국 학생들의 특징은 교수님에게 질문을 하지 않는다라고 그 교수들이 이야기를 했습니다. 이것은 사실 한국 학생들만의 특징이 아니라 한국 사람인들의 특징일 수 있겠다 싶습니다. 여러분 기억하시는지 모르겠지만 2010년쯤에 그 G20 폐막식 연설을 미국 오바마 대통령께서 한 적이 있습니다. 그 오바마 대통령이 연설하던 도중에 개최국의 이점을 살려서 한국 기자들에게만 질문권을 주었습니다. 그런데 한국 기자들은 아무도 질문하지 않았고 오바마 대통령은 몇 번에 걸쳐서 한국 기자들이 질문해 주었으면 좋겠다라고 말했습니다. 혹시 영어를 못해도 주변에 통역들이 있으니까 통역들을 서서 질문을 하라라고 이야기했습니다. 그때 사람들은 웃었고 그 이후도 아무런 한국 기자들은 질문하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그때 한 기자가 손을 들었습니다. 중국 기자였습니다. 예. 이 일이 있고 난 이후에 어떤 다큐멘터리에서 왜 한국 사람들은 질문하지 못할까라는 주제를 가지고 다큐를 구성해서 한국 사람들이 질문하지 못하는 이유를 찾아 방영했던 적이 있습니다. 거기에 보니까 한국 사람들은 틀릴까봐 질문을 하지 못한다. 혹시 엉뚱한 질문을 하면 핀잔을 받고 다른 사람들이 다 이상하게 볼까봐 질문을 못한다 라고 사람들이 이야기했고 그 방송에서도 그렇게 진단을 내렸습니다. 여러분은 질문이 틀릴 수 있다라고 생각하십니까? 아니면 질문은 틀릴 수 없다라고 생각하십니까? 제 생각은요, 질문은 엉뚱할 수는 있지만 틀린 질문은 없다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교육부 아이들을 설교할 때 질문을 많이 하는 스타일입니다. 처음 제가 중고등부에 왔을 때 중고등부 아이들에게 하도 많이 설교를 하면서 질문을 하니까 아이들 사이에서 목사님에게 이름이 알려지는 순간 설교 시간에 질문을 받는다라는 루머가 실제 돌기도 했습니다.
그렇게 제가 아무리 중고등부 애들에게 질문을 해도 아이들은 따로 저에게 질문을 별로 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제가 얼마 전부터 초등부 예배를 맡아서 설교를 하고 있는데요. 초등부 아이들 중에서 제가 질문을 하면 그 질문을 받아서 다시 제게 대질문하는 친구들이 있었습니다. 처음에는 황당해서 엄마한테 가서 물어봐 라고 이야기했는데요. 지금은 아이들과 함께 말씀 속에서 질문을 하고 답을 찾으면서 참 재미가 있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을 보면 니고데모라는 사람이 예수님을 찾아옵니다. 그리고 여러 가지 질문들을 예수님께 쏟아냅니다. 사실 니고데모의 입장에서 보면 예수님을 찾아가는 것도 그리고 예수님께 질문하는 것도 결코 쉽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런데 요한복음을 쓴 요한은 이 사건들을 통해 그 니고데모의 질문과 예수님의 답을 통해서 누가 진정 하나님 나라의 백성인지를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는 것이죠. 오늘 본문 첫 번째로 우리가 살펴볼 것은 땅의 사람 니고데모에 대해서입니다. 여러분 1절을 보십시오. 1절에 보니까 그런데 바리새인 중에 니고데모라 하는 사람이 있으니 유대인의 지도자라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니고데모는 바리새인이었습니다. 그리고 유대인의 지도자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는 평생 하나님의 율법을 연구한 유대인이었고 지식과 권위를 모두 갖춘 사람이었습니다. 산헤드린 공의회라는 그 유대인의 지도자의 모임 소속으로서 사회적으로도 막강한 권력을 가지고 있었던 사람입니다. 그리고 나중에 성경 그 요한복음 뒤쪽에 보면 아리마대 요셉과 함께 예수님의 시신을 수습하는 걸로 보아 이 니고데모라는 사람은 사회적인 권력과 그리고 부도 있었던 사람인 것 같습니다. 여러분, 그리고 이런 니고데모라는 사람은 그 사람의 이름을 통해서도 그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를 우리에게 보여주는데요. 니고데모는 그리스어로 승리를 뜻하는 니케, 그러니까 나이키죠, 나이키. 니케라는 뜻, 이 단어와 사람을 뜻하는 데모스라는 그 단어가 합쳐서 니고데모라는 이름이 이렇게 지어지게 된 것입니다. 즉, 이 이름의 뜻은 사람의 승리 혹은 성공한 사람으로 해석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사람의 이름을 통해 우리가 볼 수 있었던 것처럼, 그리고 그 사람의 사회적 지위와 그리고 어떤 물질의 그 많음과 작음을 통해서 우리가 볼 수 있는 것처럼 그 사람은 사회적으로 인정받는 마치 그의 이름처럼 성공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아쉬울 것이 없는 이 성공한 사람이 예수님을 찾아옵니다. 2절입니다. 2절을 보면 그가 밤에 예수께 와서 이르되 랍비여, 우리가 당신은 하나님께로부터 오신 선생인 줄 아나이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지 아니하시면 당신이 행하시는 이 표적을 아무도 할 수 없음이니이다 라고 기록합니다. 여러분, 2절을 자세히 보시면 니고데모의 영적인 상태가 나와 있습니다. 니고데모는 예수님께 관심이 아주 많았던 사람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일거수일투족을 주의 깊게 살펴보았던 것 같습니다. 오늘 본문 전에 보면요, 요한복음 2장 13절부터 내용을 보면 예수님께서 성전에 들어가서 부패한 종교 지도자들과 대결하시는 장면이 나오고 성전 밖으로 나와서 수많은 사람들에게 기적을 베푸는 장면이 나옵니다. 여러분, 니고데모는 성전 안에서 예수님을 보았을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그 종교 지도자들과 싸우시는 기백과 용기를 보았을 것이고, 그리고 성전 밖으로 나온 예수님이 그 병든 자, 힘든 자들을 고치시는 그 자비와 기적들을 아마 니고데모는 보았을 것입니다. 이런 예수님의 모습을 보고 니고데모는 생각이 많아졌을 것이고, 그래서 예수님을 찾아왔던 것 같습니다. 니고데모는 보통 자신의 사리사욕을 채우기 위해 예수님을 인정하지 않는 다른 바리새인들과 혹은 산헤드린 공회의 사람들과는 마음가짐 자체가 다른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진리를 향해 찾아가고자 하는 갈망이 있었고 또한 질문이 있었던 사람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아직까지 니고데모는 영적으로 회심에 이르지는 못했던 것 같습니다. 여러분, 2절에 보면 밤에 예수님을 찾아왔다라고 기록합니다. 밤에 예수님을 찾아온 것이죠. 아마도 자신의 신분과 사회적 지위, 또한 다른 사람들의 눈길 때문에 그가 예수님을 밤에 찾아온 것 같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본문을 잘 살펴보면, 그리고 이 본문을 기록한 요한복음을 기록한 그 사람의 마음, 요한의 의도를 찾아보면 지금 이 밤에 찾아왔던 이 의미는 요한 그 니고데모의 영적 상태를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 19절부터를 보면 빛과 어둠이 대비되어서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요한복음의 저자는 그 대비를 통해서 빛의 세계와 어둠의 세계를 우리에게 표현해 주고 있습니다. 빛의 세계는 구원의 세계고 어둠의 세계는 심판의 세계입니다.
여러분, 이런 맥락에서 맞추어 보자면 밤에 니고데모가 예수님을 찾아왔다라는 것은 지금 니고데모는 불완전함, 그리고 갈등, 흔들림, 즉 아직 구원의 진리에 들어가지 못한 그 니고데모의 영적 상태를 본문이 우리에게 이야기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 니고데모의 모습을 통해 우리는 사람이 가진 한계를 볼 수 있습니다. 사람이 아무리 구도자로 진리를 향해 나아간다 할지라도 사람의 노력으로는 진리에 이를 수 없고 구원에 이를 수 없는 것입니다. 즉, 니고데모처럼 밤에 거할 수밖에 없는 것이 사람의 현실인 것입니다. 사회적인 어떤 만족, 물질적인 만족, 어떤 사람들에게 인정받고 권력 안에 있는 그 만족이 인간을 구원할 수 없다는 것을 니고데모를 통해 오늘 본문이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사람은 절대로 스스로 빛을 향해 나아갈 수 없고 빛을 만날 수 없는 것이 사람의 현실인 것입니다. 두 번째로 우리가 살펴볼 것은 하늘과 땅의 만남, 회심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그런 어둠 속에 있는 니고데모를 예수님께서 만나 주셨습니다. 3절 중반에 보면 예수님께서 니고데모에게 말씀하십니다. 사람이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 나라를 볼 수 없느니라. 그리고 이 말에 니고데모는 4절 중반에서 다시 어머니 뱃속에 들어가야 하냐라고 반문합니다. 여기에 대고 예수님은 5절에서 물과 성령으로 나지 않으면 하나님에 들어갈 수 없다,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질문과 답이 이어지는 3절부터 5절까지를 우리가 쭉 보면요, 사실 이게 도통 무슨 이야기인지 우리가 잘 알지 모를 정도로 서로 동문서답이 오가고 있는 것처럼 느껴집니다. 여러분, 이런 오해가 생기게 된 이유는요, 이 3절부터 5절까지의 한 단어 때문인데요. 3절에 보면 거듭남이라고 번역된 이 단어, 그리스어 단어는 아노텐이라는 단어인데요. 이 단어는 두 가지의 뜻이 있습니다. 첫 번째 뜻은 다시라는 뜻이 있고요. 두 번째 뜻은 위로부터 하늘로부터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은 3절에서 사람이 거듭나지 아니하면, 이 말을 원래 의미는 사람이 하늘로부터 나지 아니하면, 사람이 위로부터 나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나라를 볼 수 없다라고 말한 것이고요. 니고데모는 그 아노텐이라는 단어를 잘못 이해해서 하늘로부터 위로부터라고 이해하지 않고 다시라고 이해를 해서 다시 태어난다라고 잘못 이해한 것이지요.
그래서 예수님은 3절에 위로부터 나는 것, 하늘로부터 나는 것이 무엇인지 구체적으로 5절에서 물과 성령으로 나는 것이라고 설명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니고데모는 이 예수님의 설명을 알아들었을 것입니다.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야 한다. 물과 성령으로 나는 것이 하늘로부터 나는 것이다 라는 이 예수님의 말을 니고데모는 이해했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 내용은 이미 구약성경 에스겔 36장 25절과 26절에 기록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제가 읽어드릴게요. 에스겔 36장에서 25절, 26절입니다. 맑은 물을 너희에게 뿌려서 너희로 정결하게 하되 곧 너희 모든 더러운 곳에서와 모든 우상숭배에서 너희를 정결하게 할 것이며 또 새 영을 너희 속에 두고 새 마음을 너희에게 주되 너희 육신에서 굳은 마음을 제거하고 부드러운 마음을 줄 것이며. 여러분, 니고데모는 이미 구약에 능통한 사람이었기 때문에 물과 성령으로 거듭난다라는 의미를 알고 있었습니다. 그 내용은 알았지만 어떻게 그런 일이 일어날 수 있을지 하나님의 방법을 니고데모는 전혀 몰랐던 것이죠. 예수님의 말은 이해했지만 어떻게 그런 일이 일어날 수 있을지를 니고데모는 이해할 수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니고데모 역시 그 시대의 보편적인 유대인이었기 때문입니다. 그 시대의 유대인들은 <clears throat> 자신들은 하나님의 선택받은 민족이기에 모든 하나님의 뜻과 방법 등을 알 수 있다라고 생각했습니다. 자신들은 무조건 메시아를 알아볼 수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그들은 자신이 원하는 메시아만 기다리고 있었지 성경이 말하는 하나님이 보내신 메시아는 사실은 그들의 관심에 없었습니다. 그들이 원하는 메시아는 정치적인 메시아이었기에 눈앞에 오신 정말 진짜 메시아이신 예수님도 알아보지 못했던 것입니다. 이런 한계가 그 시대의 유대인들의 한계였는데요. 이런 한계를 사실은 니고데모 역시 가지고 있었습니다. 여러분, 2절을 보면 니고데모는 표적을 보고 궁금했지만 여전히 니고데모에게 예수님은 구원자, 메시아가 아니라 선생이었다는 것이죠. 메시아도 하나님의 아들이 아닌 그냥 선생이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자신을 통해 나타날 하나님의 뜻을 니고데모에게 알려주십니다. 14절을 보십시오. 모세가 광야에서 뱀을 든 것 같이 인자도 들려야 하리니. 여러분, 불뱀과 놋뱀의 이야기를 예수님께서 이야기하는데요. 이 이야기는 민수기 21장에 나오는 이야기입니다. 불평과 불만으로 하나님이 보내신 불뱀에 물려 죽어가는 이스라엘을 살리기 위해서 하나님은 모세를 통해 놋뱀을 만들어 장대에 높이 매달라고 말하십니다. 그리고 그것을 쳐다본 이스라엘 사람들은 죽지 않고 살아났습니다. 여러분, 이 이야기는 그냥 불뱀과 놋뱀의 하나의 이야기가 아니라 이 이야기는 사실은 십자가에 매달리신 예수님을 나타내는 구약의 이야기인 것입니다. 예수님은 이처럼 자신도 높이 매달려야 한다고 니고데모에게 이야기했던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놀라운 계획을 니고데모에게 예수님이 이야기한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스스로 해결할 수 없는 밤에 거하는 사람이 빛으로 나오는 유일한 방법은요, 하나님의 방법을 신뢰하고 믿음으로 반응한 것 밖에는 없습니다. 어둠 속에 거하는 사람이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인간의 어떤 노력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내주신 유일한 방법인 빛 되신 예수님께 나아가 예수님을 만나는 그 방법밖에 없다는 것을 본문이 이야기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놋뱀이 들렸습니다. 믿음으로 그 놋뱀에게 반응한 사람들은 살았습니다. 십자가가 골고다에 섰을 때 십자가의 은혜를 믿었던 사람들은 구원을 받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니고데모에게 이 이야기는 너무 어이가 없고 이해가 되지 않는 이야기였습니다. 자신은 그저 예수님을 위대한 선생쯤으로 여기고 예수님을 찾아왔는데 예수님이 하는 말은 광야에서 이스라엘을 살렸던 놋뱀처럼 자신이 장대에 매달리고 그로 인해서 이스라엘이 살아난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으니 아무리 이해를 하려고 해도 이해가 안 되는 상황이었던 것 같습니다. 이것이 니고데모의 영적인 상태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우리의 영적 상태이기도 합니다. 영적인 세계 안에 있는 우리가 하나님의 계획과 하나님의 뜻을 신뢰한다고 하지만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다 보면 도저히 이해될 수 없는 그런 상황들이 우리에게 다가오는 것이죠. 여러분, 이 이후에 오늘 본문에서 니고데모는 흔적도 없이 사라집니다.
아마 이런 예수님의 이야기를 듣고 몹시 충격을 받았을 것입니다. 땅에서 성공을 누렸던 니고데모는 예수님을 만나고 자신의 세계가 깨어지는 경험을 하게 된 것입니다. 지금까지 자신이 알고 있었던 모든 것이 자신을 빛으로 이끌지 못했고 여전히 자신은 어둠 속에 거하고 있다는 사실을 니고데모는 예수님과의 질문과 답을 통해서 알게 된 것입니다. 그리고 영적으로 충격을 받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지금 이 사건이 어떤 사건이냐면요, 이것이 바로 회심입니다. 이것이 바로 영적인 회심입니다. 땅의 사람 니고데모가 위로부터 태어나는 경험을 지금 이 본문들을 통해서 저자 요한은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자신이 믿고 있던 땅의 세계, 가치관 등이 모두 깨어지는 경험을 하고 내가 가지고 있는 그 어떤 것으로도 빛 가운데 거할 수 없다는 것을 보고 충격받고 그리고 그것을 인정하는 것, 그것을 아는 것, 여러분, 그것이 회심의 첫 단계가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기에 앉아 계신 여러분께 진심으로 묻고 싶은 것이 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은 이런 경험을 해 보셨습니까? 아니면 교회를 다니면서도 아직도 자신의 세계를 깨지 못하고 자신의 것을 꽉 잡고 계신 것은 아닌지요? 그래서 아직도 교회를 다니면서 예수님을 믿는다고 말씀하시면서 땅에 속한 사람으로만 살고 계신지는 않는지 한번 물어보고 싶습니다. 이런 사람들에게는 예수님은 다시 한번 분명하게 하나님의 방법, 그러니까 우리가 어둠에 거하는 사람이 아닌 빛 가운데 거하는 사람이 되는 방법들을 예수님은 우리에게 이야기해 주고 있습니다. 요한복음 3장 16절과 17절입니다. 우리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요한복음 3장 16절 17절. 이게 빛에 거하는 방법인데요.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하나님이 그 아들을 세상에 보내신 것은 세상을 심판하려 하심이 아니요 그로 말미암아 세상을 구원받게 하려 하심이라. 사랑하는 여러분, 이 말씀을 믿으십시오. 이 말씀을 붙잡으십시오. 우리를 구원하시고 우리를 회심하게 하는 유일한 방법은, 유일한 하나님의 방법은 독생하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방법밖에 없다는 것을 우리가 명심해야 할 것입니다.
이후 니고데모는 본문에서는 보이지 않습니다. 여러분, 한편으로 생각해보면 요한복음 3장이 더 극적으로 끝나기 위해서는 이런 말씀을 들은 니고데모가 예수님께 무릎을 꿇고 예수님, 제가 죄인입니다. 제가 회개합니다. 이런 장면, 이런 고백이 있었으면 요한복음 3장이 더 감동적으로 끝났을 것이라고 좀 생각해 봤는데요. 그런데 요한복음 3장에서는 그런 장면이 없습니다. 그런데 요한복음 7장 50절에 보면 니고데모가 나옵니다. 거기서 니고데모는 예수님을 잡으려고 하는 제사장과 바리새인 무리 앞에 나타나서 예수님의 무죄를 변호하는 사람으로 바뀌어 있었습니다. 예수님을 여러 이유 때문에 밤에 찾아온 니고데모는 여러분, 이제 어둠에 거하는 사람이 아니라 어둠에 거하고 있는 사람들 앞에 서서 빛 대신 예수님을 변호하는 빛된 삶을 살고 있는 모습이 요한복음 7장 50절에 보이고 있습니다. 또한 여러분, 요한복음 19장 39절에도 니고데모는 예수님이 매달려 죽은 십자가 앞에 나와서 예수님의 시신을 수습하고 있습니다. 이런 니고데모의 모습을 보면 이제 니고데모에게 중요한 것은 자신이 가진 명성이나 재산, 지위가 아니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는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을 만나서 많이 혼란스럽고 충격을 받았지만 결국 그의 세계는 깨어지고 예수님을 통해 물과 성령으로 위로부터 난 사람이 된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에게 이런 땅과 하늘이 만나는 회심의 사건이 일어나기 위해서 정말 많은 시간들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여러분, 여러분도 마찬가지고 여러분 자녀를 볼 때마다 여러분 신앙적으로 답답하지 않습니까? 야는 교회를 다니는데 진짜 예수님을 믿는지 모르겠고 이런 일들이 여러분 안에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여러분, 회심, 즉 영적인 영역은 사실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이 없습니다. 그냥 지금 내가 교회를 다니면서 진지하게 나의 신앙을 돌아보고 말씀을 조금씩 조금씩 이해하다 보면 하나님께서 당신의 때가 되었을 때 하늘과 땅이 만나는 회심의 경험을 우리에게 주시는 것입니다. 그러니 영적인 경험이 그리고 그 영적인 증거가 지금 나에게 존재하지 않을지라도 하나님 안에 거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하나님 안에 거하다 보면 하나님의 시간이 되었을 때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에게 회심의 경험, 영적인 경험을 하게 하실 것입니다. 여러분의 자녀에게도 마찬가지입니다. 요한복음 3장에서 니고데모가 바로 회심하면 얼마나 극적이고 좋습니까? 그런데 요한복음 3장은 그 이야기를 하지 않습니다.
요한복음 7장에 가서 니고데모가 회심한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면서 얼마의 시간이 흘렀지는 모르겠지만 그 갈등과 그 고민 속에서 니고데모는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게 되는 것입니다. 교회를 다니는 모든 사람들이 영적으로 회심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런데 그것은 목사의 영역이 아니라 교회의 영역이 아닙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영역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에게 안수기도를 한다고 할지라도, 제가 여러분에게 말씀을 잘 전한다고 할지라도, 제가 뜨겁게 여러분 앞에서 통성기도를 인도한다 할지라도 회심하냐 안 하냐는 그것은 저의 능력이 아니라 교회의 능력이 아니라 찬양팀의 능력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능력으로 말미암은 것임을 여러분 기억해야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이 할 수 있는 유일한 것은 무엇인 줄 아십니까? 이 회심의 사건이 일어나는 이 교회 안에 머물러 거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 안에 거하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자녀들의 회심을 위해서 기도할 때 여러분들이 제일 먼저 해야 되는 건 무엇인 줄 아십니까? 아이들이 교회를 떠나지 않도록 영적인 울타리를 쳐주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는 것이죠. 그러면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때가 되었을 때 그 영혼을 만나주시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이런 회심한 사람들을 통해 어두움이 가득한 세상 속에서 하나님의 빛을 비춰주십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세상을 기적과 같은 방법으로 지금 당장이라도 모든 것을 당신이 원하시는 대로 바꿀 수 있는 능력이 분명히 있으신 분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그런 방법을 사용하지 않습니다. 하나님 지금 당장이라도 하늘에서 한 5초만 하나님의 모습을 보여주면 세상의 절반은 하나님을 믿을 겁니다. 예수님을 믿을 겁니다. 교회에 나올 겁니다. 그리고 구름으로 너희들 당장에 교회로 가라. 주일 아침마다 그런 기적이 나오면 교회 안 갈 사람이 누가 있겠습니까? 하나님은 충분히 그런 기적을 행하실 수 있으신 분인데 하나님 그렇게 일하시지 않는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어떻게 일하시냐면 교회 안에 회심한 사람들의 삶과 인생을 통해서 세상에 하나님의 뜻을 보여주시는 것입니다. 하늘의 구름으로 기적을 일으키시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증거가 된 회심한 사람들의 인생과 삶을 통해서 하나님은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 증거를 보여주시는 것입니다. 그게 하나님의 일하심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늦더라도 하나님이 우리 교회와 우리 성도 여러분들을 통해 하나님의 이런 놀라운 일들을 좀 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살아가는 인생과 삶을 통해 여러분이 빛 대신 예수님을 믿고 그 빛을 발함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사는 이 세상, 여러분의 가정과 직장과 그리고 이곳이 변하는 놀라운 은혜가 있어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은 여러분을 통해 이곳 가운데 하나님 살아계심과 하나님의 통치가 지금도 일어나고 있는 것을 보여주실 것입니다. 그러니 예수님 때문에 물과 성령으로 위로부터 난 하나님의 교회, 하나님의 성도들 움츠려 있지 말고 실수하고 실패하고 잘못하고 능력이 없어도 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이 계신 그곳에서 여러분에게 주어진 하나님의 일을 해 나가십시오. 여러분에게 주어진 하나님의 일이 무엇인지를 찾고 그 일을 해 나가십시오. 그것이 오늘 말씀을 통해 여러분에게 주신 하나님의 뜻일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빛을 비추어 주실 것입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들었던 말씀을 다시 한번 우리가 생각해 보시면